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7절 말씀, The Book of Romans chapter 12 verse 17. 로마서 12장 17절, 신약 257페이지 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랑의 실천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웃에 대한 사랑의 실천, 오늘 어버이 주일이기 때문에 어버이들에 대하여 사랑의 실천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원수와 같이 미운 사람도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별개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 도모하라는 말은 적극적으로 실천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좋은 목적이라고 그래도 방법이 악하다고 하면 그 목적도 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목적을 위해서는 반드시 선한 방법을 사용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야곱의 식구들이 세겜 땅에 거닐게 거기서 머물게 될 때 딸 디나가 세겜의 추장의 아들에게 강간을 당하게 되고 그 추장의 아들이 끈질기게 결혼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 세겜 족속들이 할례를 행하게 되면 우리가 딸 디나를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 세겜 사람들이 할례를 하고 있는 가운데 시므온과 레위가 쳐들어가서 할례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칼로 다 찔러 죽이게 되는 악을 저지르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창세기 49장 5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서 칼의 폭력과 도구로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들을 저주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야곱은 자기의 아들이지만은 시므온과 레위의 그 악한 행위를 용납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저주를 받을 것이고 맹렬히 저주를 받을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지게 될 것을 또한 말씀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원수 갚는 것까지도 선으로 갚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9절 20절에 보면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러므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오늘 그 당시에는 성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정마다 불씨를 보관해 놨다가 음식을 만들 때 그 불씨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불씨를 죽이는 경우가 있게 되죠. 그러면 이웃에 가서 불씨를 얻어오게 되는데 그 불씨를 어느 통에다가 담아가지고 그 불씨통을 머리에 이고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원수에게 악을 선으로 갚을 때 상대방의 머리에 숯불을 얹어 놓은 것 같이 숯불을 받은 사람이 감동을 받게 되고 은혜를 얻게 되어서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좋은 관계를 이룰 수 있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면 다 악을 선으로 갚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죽이려고 웅덩이에 빠뜨리고 또 노예 상에게 팔려서 노예 애굽의 노예로 어려움을 가졌지만은 오늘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시고 애굽의 국무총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흉년이 들어서 곡물을 사기 위해서 형제들이 오게 되었을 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 요셉은 더 나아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흉년이 아직도 5해가 남아 있어요. 그러니 아버지를 모셔오시고요, 아버지의 모든 가족들, 형제들, 당신들의 가족들까지 제가 부족함이 없도록 책임을 다 지겠습니다. 오늘 요셉은 형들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그 원수와 같은 형의 가족들까지도 다 책임지겠다고 하는 악을 선으로 갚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위대한 것은 악을 선으로 갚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사무엘상 18장에 보면은 다윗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게 될 때에 여인들이 노래하기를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사울이 시기심이 났어요. 그래 불쾌해가지고 다윗이 수금을 타고 있을 때 다윗을 향해서 창을 던져 죽이려고 그랬습니다. 다윗이 피하여 생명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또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사울이 3,000명의 군대를 가지고 다윗을 쫓아다녀요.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굴 속에 숨어 있을 때 어떻게 된 일인지 사울이 용변을 보기 위해서 그 굴 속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그 앞에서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의 옷자락만 잘라내고 사울을 또 살려 보내게 됩니다. 사무엘상 26장에 가면은 다윗을 잡기 위해서 사울이 군대를 이제 주둔을 시키고 그 군대 진영 가운데 잠을 자고 있어요. 그 창은 머리 곁에 꽂아놓고 있고 다윗의 참모인 아비새가 다윗과 함께 그 현장에 이게 당달하게 됐습니다. 오늘 당신의 원수를 내가 갚아주겠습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말합니다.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있으리라.
코앞에서 죽일 수도 있었던 그 사울을 죽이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바울의 이야기는 스데반과의 순교와도 관계가 깊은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게 될 때 증인들이 옷을 벗어서 바울의 발 앞에 놓았다고 그랬습니다. 스데반은 순교하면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죽었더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는 순간에도 악을 선으로 갚았습니다. 바울은 아마도 스데반의 죽음의 모습을 잊을 수 없었을 것이에요. 유대인의 법에는 눈은 눈으로 갚으라고 되어 있는데, 이는 이로 갚으라고 되어 있는데, 원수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스데반의 모습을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더 억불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기 위해서, 결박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떠났는지도 모르겠어요. 다메섹에 가는 길 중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는 완전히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가 바울을 얻게 된 것은 스데반의 기도 덕분이다. 만약에 스데반이 악을 악으로 갚았다면 위대한 사도 바울이 탄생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 이하에 보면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원수에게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데려내고 또 고발을 해서 속옷까지 뺏으려고 하거든 겉옷까지 다 주고 오리가 아니라 십리까지도 동행하라고, 원한을 갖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는 그 순간까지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오늘 죽음의 순간까지 악을 선으로 십자가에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벤허라고 하는 영화가 있고, 이 벤허라는 게 문학작품으로 쓰여진 책이죠. 그 벤허의 친구인 메살라라고 하는 친구는 어려서부터 같은 친구예요. 그런데 예루살렘 주둔군의 일원으로 메살라가 이제 오게 되죠. 그러면서 벤허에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로마의 정부에 충성을 하기를 이렇게 권유를 합니다. 벤허는 그걸 거절을 하죠. 이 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소원하게 됩니다. 어느 날 새 총독이 부임을 해서 벤허의 집 앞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옥상에서 구경을 하다가 무심코 건드린 기와장이 총독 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메살라는 벤허가 총독을 해치려고 기와를 던졌다고 몰아붙이죠. 그래서 그 누명을 쓰고 벤허는 갤러리아 선의 노예로 팔려가게 되고, 어머니와 여동생은 또 감옥에 갇히게 되는, 가정이 풍지박산이 되게 되는 어려움을 갖게 됩니다. 벤허는 갤러리 선에서 해적의 습격을 받았을 때 사령관을 구해주죠. 이로 인해서 사령관이 양자로 삼게 되고 예루살렘의 집정관의 아들로서 당당하게 호화롭게 입성을 하게 되고 원수인 메살라와 마차 경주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나 벤허의 마지막 장면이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음성이 내 귀에 들리는 순간 내 손에서 검이 떠나는 것을 보았노라. 클라이맥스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원수를 갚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신 그것이 나에게 들리게 될 때 나도 검을 내려놓고 평화의 삶을 살아가겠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책자에 보면은 노예선의 그 갤러리 선의 노예로 팔려갈 때 다 이제 몸, 손과 발에 이제 다 쇠고랑이 채어 있는데 목말라 할 때 한 사람이 물을 건네주는 장면이 나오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 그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그 소망을 통해서 오늘 악을 선으로 갚게 되는 은혜를 베풀게 된 것입니다. 본문 12절에도 소망 중에 즐거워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게 될 때 우리는 악을 선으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고 스데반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될 때 원수들까지도 사랑하게 되는 은혜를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랑은 모든 것을 세워주지만은 미움은 모든 것을 다 파괴합니다. 여자가 원한을 품으면 5월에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여자의 그 5월에 서리가 내린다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자기가 원한을 품으면 자기부터 망하는 거예요. 오늘 마음의 평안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늘 미움과 저주의 마음이 갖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이렇게 꼬부라져 있으니까 사랑해야 될 가족들까지도 사랑하지 못해요. 오늘 그런 마음을 갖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 자신이 파괴되는 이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고 오히려 불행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감당할 수 없는 과제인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해 주신 것을 생각할 때 이것까지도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사랑은 공짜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자꾸만 우리 사랑을 공짜로 이루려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헌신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사랑은 이런 아픔과 헌신이 수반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을 위해서 우리의 희생과 헌신을 드리실 각오를 가지셔야 돼요. 공짜로 사랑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희생돼야 되고 내가 어려움을 겪어야 되고 내가 헌신을 하게 될 때 사랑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선교단체의 창설자라고 할 수 있는 스터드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당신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사실이라면 당신의 헌신은 헌신이 아니다. 그렇죠. 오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몸이 찢겨지시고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우리를 사랑해 준 것에 비하면은 우리가 사랑한다, 우리가 헌신한다, 우리가 이런 것 모든 것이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지만은 원수를 사랑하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시는 귀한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사랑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현대 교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요. 예전보다 물질이 풍부해졌어요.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죽겠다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 어릴 때 보면 먹을 게 없어서 때로는 죽을 먹을 때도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물질적으로 그래도 괜찮아요. 또 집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뭐 아파트에 살든 하우스에 살든 우리가 집을 다 거기서 살고 있지 않아요? 옛날에 방 한 칸에서도 살 때가 있어요. 저도 한 1년 방 한 칸에서 살아본 적이 있는데 식구가 8식구야. 그러니까 방 한 칸에 8식구가 살려니까 어떡합니까? 잠자리가 말이에요. 완전히 얼굴은 일로 가는 사람, 발이 일로 가는 칼잠이야, 칼잠. 8식구가 한번 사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칼잠을 잤다고요. 지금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런데 문제는 옛날보다 사랑이 점점 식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이 상실되고 있어요. 옛날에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뭘 해드리려고 뭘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 요즘 자녀들은 우리 부모님한테 뭘 빼먹을 게 있을까? 빼먹을 리스트 작성을 해. 그래서 아, 그거 그래 엄마 그거 놔줘. 그거 나. 그러니까 이 사랑은커녕 완전히 이기적이에요. 오늘 그런 생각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감사하세요. 우리 부모님이 있다는 그 자체가 축복입니다.
부모님이 안 계시면요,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어도 효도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교회 이제 아침 일찍 오니까 보니까 오늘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멀리 부모님이 계신 분들에게는 꼭 전화해 주세요. 그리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야, 부모님들 계신 분들은 좀 공원에 좀 모시고 가면 좋겠구나. 예, 예배 마치고 공원에 좀 모시고 가세요. 그래 좀 그래 좋은 시간을 가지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강원도 정선 지방의 전설을 소개합니다. 정선에 가난하게 살던 사람이 있었고 또 그 해에는 흉년이 들었어요. 먹을 것이 없으니까 자기가 키우던 개 암컷을 이제 잡아먹었어요, 식구들이. 그리고는 그 뼈를 시냇가에 이제 버렸는데, 근데 그 어미개가 죽고 난 다음에 그 강아지가 한 마리 있었는데 강아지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 찾아 찾아 이렇게 했는데 양지 바른 언덕에 이렇게 죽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 참 희한하다. 그래서 그 강아지를 이제 올리고 그 땅을 파보니까요, 자기 어머니 뼈를 그 시냇가에 있는 뼈를 물어다가 거기다 다 묻어놓은 거예요. 그리고서는 묻어놓고 거기다 배를 깔고 그리고선 굶어 죽은 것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보고서 그 마을 사람들이 강아지를 묻어줄 뿐만 아니라 효구총이다. 예, 저 한자 나오죠. 효구총. 예, 이 개의 효성스러운 무덤이다. 그렇게 지금 전 가보지 못했는데 지금 아주 잘 해놨대요. 한번 정선에 가시면 예, 효구총을 한번 발견하시면서 야, 난 이거 강아지 새끼보다 못한가, 강아지 새끼보다 내가 나은가, 한번 판단해 보세요. 예, 미물인 강아지도 부모에게 이렇게 효도를 했습니다. 오늘 부모님께 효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부간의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 사랑 없이 말이에요. 예, 장수 프로에 뭐 여러분 잘 아시지만 뭐 퀴즈를 맞히려고 그랬더니 평생 연분이라는 말을 맞춰야 되는데 평생 왼수. 예, 근데 이게 웃어넘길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왼수같이 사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우리 혈연을 받은 동기간 간에도 형제 자매 간에도 이거 다 연분으로 맺어진 평생 연분으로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인데 왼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종종 봐요. 제가 남보다도 못하게 아주 그냥 원수같이 그렇게. 예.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마음의 상처와 마음의 섭섭함을 다 풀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8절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할 수 있거든, 얼마나 힘들면 이런 얘기를 했겠어요. 할 수 있거든, 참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꼭 실천해야 되는 하나님의 명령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서로 먼저 하라. 팽팽하게 줄다리기 하지 마시고 먼저 내가 하세요. 먼저 하셔야 돼요. 사랑은 먼저 손을 내밀고 우리가 서원한 관계에 있는 우리 가족들 있다면 이번 기회에 손을 내미시고 화목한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559장에 보면 2절이에요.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우리 어르신들 앞에 놓고서 제가 나이 들었다고 하면 안 되죠. 근데 이제 제 나이 되니까요, 무슨 돈의 욕심도 없고요. 예. 오늘 그렇게 화목하게 뭐 보리밥 놓고도 초가 상관이라도 우리가 가족이 한 상에 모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가정으로 우리가 만들어 나가세요. 누가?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그런 가정으로 함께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천국이에요. 천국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돈 많아서 천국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랑과 화목을 누리는 가정이 천국을 이루는 가정입니다. 오늘 사랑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이신 예수님의 사랑을 바라볼 때 가능해요. 오늘 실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사랑을 가지고 선으로 악을 이기시고 내 가정부터 또 내 교회부터 나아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의 씨앗을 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그랬습니다. 특별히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께 효도하여서 이 땅에서 잘되고 하나님의 천국을 이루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